배틀드레스 상태 양호.
그럼 가볼까요?
검은 양팀, 늑대개 팀 여러분, 잘 들리시나요? 진입하신 그곳은 카타콤으로 용의 요람으로 향하기 위한 통로예요. 본래 카타콤은 묘지로 활용되던 곳이었죠. 그런데 십팔 년 전 마룡 타입의 차원종들이 이곳을 비밀리에 점거한 모양이에요. 이후 지하에 은밀히 고위급 마룡형 차원종의 부화를 위한 시설을 설치한 것 같고요. 그 시설은 용의 요람이라고 불리고 있어요. 엄청난 미로기 때문에 매핑도 불완전할 수 있어요. 데이터를 보내드리겠지만 너무 의지하지는 마세요. 그러면 이 길로 용의 요람에 접근해주세요. 파이팅이에요!
어, 어, 묘지란 이야기를 들으니 좀 으스스한 느낌이네.
그래요? 전 멋진 보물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기대감이 드는데요.
다들 지금은 작전 중이에요. 작전에 집중해 주셨으면 해요.
레비아 씨, 괜찮은 거예요? 아까부터 멍해 있는 것 같은데.
어, 네, 괜찮아요. 어쩐지 그리운 느낌이 드는 곳이네요. 정말 요람에 온 것 같은.
계산해보죠. 다이!
뭔가 나왔다! 저, 저게 뭐야? 생긴 것도 움직임도 이상한데? 마치 되살아난 시체 같은... 아, 저 알아요! 좀비 말이죠? 아, 아, 일부러 그 단어는 안 말하고 있었는데!
데이터베이스상 차원 전쟁 때 소수 출현했던 라미아와 멜로진 타입으로 추정된다. 다만 기록된 것과는 형태와 움직임이 다소 다르군.
섬겨야 할 왕비를 잃었다.
지켜야 할 공주들조차 지키지 못했으니.
어둠 속에서 비참하게 죽은 우릴 누가 다시 불러낸 것이냐?
어째서 우리로 하여금 다시금 비탄 속에 신음하도록 하였느냐?
넋두리나 해대고 있군.
저들은... 여러분! 여러분은 마룡 군단의 차원종들이신가요?
이 느낌은 혹시 공주님이십니까?
오, 살아남아 장성한 공주님이 계셨다니.
그러나 적들의 손에 붙잡혀 계시는군요.
저희가 구해드리겠나이다. 이 어둠 속에서 영원히 우릴 통치해 주소서.
자, 잠깐만요. 제 말을 들으세요. 전 붙잡혀 있는 게 아닌데.
어, 적들에 의해 세뇌까지 당하신 듯하군요.
가엾은 공주님, 간악한 인간들.
이제 강제로라도 공주님을 빼내겠나이다.
여러분!
그만둬요, 레비아. 이미 저들은 정상이 아니에요. 말이 통하지 않는 상대를 설득해봐야 무의미하죠.
그리고 상태를 보니 이미 죽은 자들이 다시 일어난 것 같군. 다시 쉬게 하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겠어. 괜찮겠지, 레비아?
네.
걱정 마, 레비아. 우리가 같이 싸울 거니까. 네! 물리쳤어요!
잠깐, 아직이야.
소용없다. 소용없어.
우린 이미 황천으로부터 버림받은 몸.
죽음으로부터 버림받은 우리는 결코 죽지 않으리. 그것이 축복인지 저주인지 그것은 죽음 그 자체만이 알리라.
이런, 부활하려고 하고 있어요.
마치 불사신 같군요.
가엾게도 죽지도 못한 채 원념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군요.
그건 어떨까? 저 마룡 타입들. 레비아의 공격만은 집요하게 피하려 하더군.
네, 저도 느꼈어요. 어쩌면 레비아의 공격을 두려워하는 걸지도 몰라요.
확인할 방법은 하나뿐이겠지. 레비아, 놈들을 공격해!
아, 네, 제가 당신들에게 안식을 주겠어요. 이 구원의 별로.
공주님의 공격이다. 피하지 않으면
늦었어.
저거 봐요. 레비아한테 공격당한 부위는 재생되지 않고 있어요.
같은 용의 일족이기 때문일까요?
저, 저도 모르겠어요. 대체 어째서 이런 일이 일어난 건지.
한번 물어보지 그래요? 당신은 저들의 공주님이잖아요?
그, 그 공주님이라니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지만 저 대답해 주실 수 있나요? 왜 제 공격만 당신들에게 유효한지.
저희는 어떤 자의 명령으로 인해 부활된 상태입니다. 죽음조차 거부하라는 강력한 명령으로 인하여서 그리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곳은 요람. 왕비님과 공주님의 명령은 이 요람에서 무엇보다 우선됩니다.
당신의 공격은 그야말로 당신의 의지가 담긴 명령. 죽음을 거부하라는 명령은 그 명령에 의해 지워집니다.
그, 그, 그렇다면 싸움은 그만두고 항복하세요. 제 명령에 따라주세요. 부탁이니까.
안타깝지만 공주님의 말에는 공격만큼의 힘이 담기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그 말씀은 명령으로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저희에게 닿을 수 있는 것은 당신의 공격뿐. 그러니
부디 저희와 함께 하시거나 그러지 못하시겠다면 저희에게 안식을 내려주십시오.
여러분!
시체 더미 속에서 부서진 부위를 대체할 만한 살덩이를 찾으러 가야겠군요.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공주님. 그때까지 강령하시길.
여러분!
소용없어. 이미 한번 죽은 녀석들이야. 죽이는 것 말고 저들을 구원할 방법은 없어. 그러니 정신 차리라고. 시체에게 홀렸다간 너까지 시체가 될 테니까.
이곳이 용의 요람. 너무나, 너무나 익숙한 느낌이 들어요. 우선은 트리스의 알을 저쪽의 주술진에 거치해 둘게요. 레온님의 말대로라면 알이 주술진에 고정될 거라고 하시던데.
어, 단단히 고정된 것 같아. 그건 그렇고 여기 요람이라고 하기엔 좀 살벌한 느낌인데. 기분 탓인지 더 추워진 것 같기도 하고.
아니, 기분 탓이 아니다. 실제로 기온이 내려갔어. 이건 자연적인 냉기가 아니다. 어쩌면
다들 조심해!
뭐야? 어느 틈에?
우리 모두에게 안 들키고 저기까지 이동했다는 건가? 그건 불가능해. 가능하다면
가늠할 수 없을 정도의 강자란 뜻이겠죠.
음, 소란스럽군요. 당신들과 나눌 대화는 없습니다. 내가 원하는 건 나의 수염을 들 자격이 있는 자, 파이 윈체스터뿐.
저 얼굴 파이 누나랑 닮았어요.
설마 쌍둥이 동생이라던.
섣부른 추측으로 무의미한 소란을 가중시키고 있군요. 지금 필요한 것은 단 하나, 이 알을 부화시켜서는 안 된다는 명확한 진실뿐입니다.
아, 어느 틈에 알 가까이에.
당신, 트리스를 어쩌려는 거죠?
물론 벨 작정입니다. 아, 과연 여태까지 살아있을 수 있던 이유가 있었군요. 제 일격조차도 견뎌내는 강도의 껍질이라니.
다, 다행이야. 무사해서.
기뻐하긴 이릅니다. 비록 인간의 규격에 익숙하지 않아서 뵐 수 없었지만 제 일격은 명상을 통해 강화될 수 있으니까요. 정적 속에서 일정 시간 명상을 하면 제 일격이 뵐 수 없는 것은 없어집니다.
왜 그렇게까지 해서 그 알을 베르는 거지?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아이에게 무슨 죄가 있다고?
당신들은 모르고 있습니다. 이 알은 위험합니다. 부화하기 전에 베어버리는 것이 상책. 자신의 조모나 부친처럼 벽을 넘어버릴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물론 당신도 그럴 가능성을 지니고 있었지만 이 알은 그보다도 훨씬 짙게 그 가능성을 잠재하고 있습니다. 아비의 피를 진하게 물려받았고 그 가능성을 다른 이에게 빼앗기지 않았기 때문이겠죠.
허튼 소리 그만하고 그 알이나 내놔! 안 그러면 썰어버리겠다!
그 제안 나쁘지 않군요. 이쪽도 같은 제안을 하겠습니다. 그 요란스러운 몸짓으로 나를 감동시켜보세요. 그 시끄러운 심장 소리에 가치가 있음을 증명해보세요. 그러지 않으면 베어버리겠습니다.
어, 엄청난 실력이야. 파이 언니보다도 더 강해.
그리고 엄청난 냉기로군. 나는 괜찮지만 다른 인원들 대부분은 동상을 입었다.
남극에서 싸울 때보다도 더한 추위라니.
역시 당신들에겐 가치가 없군요. 더 이상은 볼 필요도 없겠습니다. 도망친다면 쫓지 않을 테니 이만 물러서세요. 단, 당신은 제외하고 말입니다.
어?
지금 날 가리키고 한 말이야? <laughs> 아니겠지? 나 진짜 별거 아닌데.
어, 당신의 능력. 그야말로 소란을 창조하는 능력이군요. 그 능력은 다소 거슬립니다. 내가 추구하는 것과 정반대에 있는 그 능력. 게다가 이 알을 부화시키는데 필요한 열쇠 중 하나인 것 같군요. 여기서 베어버리는 편이 좋겠습니다.
어, 어느 틈에?
어, 빠르군요.
둘이서 달라붙어도 못 막겠어!
서, 선배들!
리아야, 얼른 물러서! 여긴 우리한테 맡기고!
그치만...
얼른 도망치세요, 누나! 가라, 미스틱 테인!
여기저기에서 요란스러운 소리를 내는군요. 심히 불쾌합니다. 다른 이들은 놓아드리라 했건만 어쩔 수 없이 여기서 베어드리는 수밖에요.
이대로 가면 모두가 당할 거야. 당신, 난 이쪽이야. 엉뚱한 사람은 놔두고 날 노려!
용기 있는 선택이군요. 그렇다면 소원대로 당신만 베어드리죠.
이런, 리아! 괜한 짓 하지 마!
미안해. 하지만 이 방법밖에 없어.
늑대개 팀 여러분, 저흰 리아를 쫓아갈게요.
우리도 돕겠습니다.
바이올렛 누나, 조심하세요!
마령형 차원종들, 어느 틈에 몰려들었군요.
죄송하지만 늑대개 팀은 저쪽을 맡아주세요. 레비아 씨의 능력이 있어야만 상대가 가능하니까요.
하, 하지만 그러면 트리스의 알은 누가 지키죠? 여기 트리스를 혼자 놔둬야 하는 건가요?
트리스의 알껍질은 보통의 힘으론 파괴되지 않아요. 마령형 차원종들도 헤카톤 케일의 딸을 함부로 다루진 않을 거고요. 리아를 구한 다음 반드시 돌아올게요. 그러니까 트리스는 일단 여기 놓고 각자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죠.
저도 그 편이 나을 거라 생각해요. 레비아 씨, 괜찮겠죠?
네, 알겠어요. 걱정 마, 트리스. 언니가 반드시 구하러 올 테니.
언니가 반드시 구하러 온다. 어디선가 들어봤던 말. 이뤄지지 않을 무의미한 약속. 이런 기억의 혼란이 있었나 보군요. 실례했습니다. 그러면 소란스러운 자리에 뵈러 가보지요. 다른 분들은 쫓아오든 도망치든 뜻대로 하시길.